오늘은 이 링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십 티 같은 경우에는 링이 들어갈 틈이 없죠. 그래서 그냥 꼽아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십이 티, 이게 지금 그 링은 이 밀리미터짜리랑 삼 밀리미터짜리가 있, 있는데요. 이 이 밀리미터짜리를 하나를 넣었을 때 두께가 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제일 처음, 그러니까 십이 티는 한쪽에 일 밀리미터밖에 여유가 없어서 쓸 수가 없고, 이렇게 십사 티부터 예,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링을 쓰는 이유는 liquid가 새어 나갔다가 중합 수축에서 빨려 들어오게 되면서 void를 만들기 때문에 예, 이 링을 쓰는 거고요. 이 링을 쓸, 링만 가지고, 링만 쓰는 경우보다 바셀린을 발라주면 좀 더 실링이 잘 되겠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링이 밖으로 완전히 이렇게 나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틀이 바닥면에 완전히 닿는 걸 확인하시면 제대로, 어, 들어간 것 같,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걸 지금처럼 이 링 하나는 십, 십사 티 그리고 십육 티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만약에, 어, 십팔 티부터는 두 개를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건 십팔 티라 두 개를 이렇게, 음, 쓰실 수가 있고요. 이 두 개를 꼽고 나서 이제 조심스럽게 밀어 넣다 보면 이렇게 바닥까지 완전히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완-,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중합을 시켜가지고 꺼냈을 때 쭈글쭈글해지면서 이게 늘어지거든요. 길어지면 아, 이거는 이제 못 쓰나 보다 하고 버리지 마시고, 조금 지나면 뭐 몇 시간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회복을 합니다. 그러니까 버리, 절대 버리지 마시고 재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 번 중합을 하다 보면 이거 자체가 틀이, 어, 수축을 하기 때문에 이 밀리미터를 끼게 되면 헐거워 가지고 실링이 안 되는 거를, 예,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얘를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헛도는 거, 이렇게 헛돌면 실링이 안 되겠죠. 이럴 때는 이렇게 삼 밀리미터짜리를 하나만 넣으시고, 이 늘어졌지만 잘 넣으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안착을 시킬 수 있고, 얘를 이렇게 그 바닥까지 잘 들어가게 삼 밀리미터짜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잘 넣어 주시면 바닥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늘어진 거는, 오래 쓴 거는 이제 삼 밀리미터짜리를 이용해 가지고 실링을 해서, 어, 사용하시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